운전자 대어.
네, 되고요.
어? 씨.
출발, 출발. 차, 차.
확인.
오케이. 그냥 여기서, 여기서 에프비 차이자. 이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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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많이 하다 그래서 내가 너무.
승부 출발. 정, 엄폐, 엄폐. 정, 엄폐, 엄폐.
어, 히트 대고 히트 대고 히트.
대거 소스. 어, 현시하면 저기 언덕이지. 캠퍼스 이백이십이 보이지?
음.
저기 가서 보이는 적들 습격해서 어, 사살해줘.
확인.
습, 습, 어, 습격한 다음에 어, 사살하면 분야한테 보고. 좀 숨어.
Oh my god.
저 contact 삼백이십사 도 삼백이십사 도.
삼백이십사 도, 삼백이십사 도.
녹색이라고 말하지.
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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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 남쪽에 적 남쪽에 적.
내가 했, 내가 했. Oh my god.
대거 소스 상태 보고, 또 대거 소스 상태 보고.
어, 소스 대거 약간의 히.
아, 현재 그린색. 대거 소스 그린색, 그린색 smoke 확인되는지.
적발견 상태 정면 쪽 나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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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Goddamn, goddamn.
<laughs> 소스 확인, green smoke, 어, 확인되는지. 오케이. 분대장 기전, 냈지.
공간이
훈련이 좀 했지.
총 걸리고.
총 걸리고.
총 걸리고.
총을. Move your ass, guys. Move your ass.
아웃네.
정격, 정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스, 어, 현실에.
Oh my.
지금 없네. 오케이, 막스맨 제외하고 나머지 코코넛 따라 계속 이동. 컬럼으로 이동.
코코넛 따라 컬럼으로 계속 이동.
응, 코코넛 따라 이동.
이제 뛰어.
뛰어, 분대 뛰어.
근데 뛰어.
공격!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헛가, 바로 앞에.
효과, 효과, 효과 하나 딸.
아, 소스 오는 중.
오케이. 이거, 이 헛강 클리어할 거야.
확인. 크로스, 크로스, 어,
아니, 잠깐만, 다, 다, 단축해 뭐지?
컨트롤 I.
클릭, 클릭.
클리어.
이동.
확인. 크로스 먼저.
그렇죠.
오르핀 넣었어? 들어가지, 나 오 넣어줬는데. 선, 떨, 선 떨리면 안 먹어.
아, 완파, 완파.
뭐, 뭐, 뭐.
완파 시켰고, 알피지 탄 없어.
부상자 먹어, 부상자.
쪽, 북쪽, 차량 창문.
북쪽 차량청. 소스! 어, 알피지.
크로스 제압하기 완.
아, 잠깐만. 소스 먹자. 소스, 소스. 오. 올라온다. 어. 오른쪽, 오른쪽.
쪽, 쪽.
오른쪽, 오른쪽.
스패치, 조금.
현재 전원 거목 사이에 숨어 있어. 색적이 불가능하다. 오바.
스패치 나만.
스패치, 캐, 스패치 캠퍼스, 어, 저기 어디냐.
그냥 죽으려고 그래.
오십, 오십일 도까지 이동, 이동. 스패치 먼저 이동.
그러면.
뭐야?
적시 안 발견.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스패치가 가서 싸우고 있어.
야!
아, 아.
스페치 괜찮아? 안 괜찮나 보네. 운전수 다운, 운전수 다운.
않는다. 오바.
어, 허경 계속해서 주실 거.
카피요.
딱 붙어! 야!
넘어가잖아, 좀.
대거, 대거 제외, 전환, 전환, 분대장 기준 웨지.
분량기 좀 했지?
어, 바로 이동, 바로 이동.
그냥 그렇지.
분대 뛰어.
예, 뛰어. 뛰어.
나무 하나씩 건배. 캠퍼스 팔십구, 육십, 육십구, 육십구. 헛간디, 헛간디. 하나씩 건물까지 이동. 여기 세, 소스 따라 이동, 소스 따라 이동.
지금 건물 적
어, 소스 건물 클리어, 빨리 건물 클리어. 전환, 전환, 스패치 치료, 스패치 치료. 막스맨 상, 막스맨 상태 보고. 대거 상태 보고, 대거 상태 보고.
아, 대가 클리어, 대가 클리어. 현재 색적된 적, 어, 사기에선 전원 처리됐다. 오바.
확인, 확인.
건물에 적 있고 현재 스텝 스텝 완료.
번째 소스, 가, 부대, 부대, 브레이크, 브레이크.
모터링
뒤, 볼베, 볼베, 후퇴, 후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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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씨, 나도 맞았다, 씨.
소스 상태 보고, 소스 상태 보고. 오케이, 대과, 대과 저, 어, 소토 때. 어, 어, 현 시간으로 타기 task 완료했으면 현재 우리 소스, 소스 구출, 구출 목적으로 작전 시.
씨피알 좀 해줘.
씨피알?
Defibrillator. 오케이.
와. Goddamn fuck.